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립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의동 다가구주택으로 인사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2014년식 준신축 건물을 전체 리모델링 진행하여 기초가 탄탄합니다. 공단 근로자 수요와 경운대학교 학생 수요를 동시에 유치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합니다. 9,300만원 투자로 월 522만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합니다. 매물 앞 인동광장 교차로입니다. 공단과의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 수요가 많고 인의동, 황산동, 진평동, 북평동까지 연속성이 있어 상권이 크고 성숙합니다. 구미는 낙동강 물줄기를 중심으로 동서로 나뉘어져 원도심과 신도심으로 나뉘어집니다. 서쪽으로는 1공단과 구미역, 구미시청이 있는 원도심 지역이고 동쪽으로는 2, 3, 4공단이 있고 신공항 배후지역으로 뜨고 있는 5공단과 동구미역이 신설 계획 중입니다. 구미시는 대구 경북 신공항과 가까운 강동권을 중심으로 대도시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다는 2040 도시 기본계획을 발표하고 반도체 방위산업 육성과 신공항 시대를 대비한 교통계획을 구상하는 등 선제적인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변 환경 설명을 마치고 지상 영상으로 매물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92평, 연면적 161평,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준공연도 2014년도임에도 불구하고 대리석 마감되어 깔끔한 외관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끝나고 아직 청소가 되지 않아서 조금 지저분하지만 주차장 바닥, 기계미장 마감하여 콘크리트 마감 상태가 매끈하고 양방향 주차로 주차에 편리하겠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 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설치되었고 4채널 보안 CCTV 설치되어 1차적인 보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하게 원룸 2세대, 미니투룸 2세대, 투룸 1세대로 구성되었고 4층은 원룸 1세대, 미니투룸 2세대, 투룸 1세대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원룸 5세대, 미니투룸 6세대, 투룸 3세대로 총 14세대의 구성입니다. 공용계단과 복도의 벽면이 전체 유광타일로 시공되어 오염 없이 유지관리할 수 있습니다.
투룸 세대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 베이스 컬러 화이트에 포인트 컬러 우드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 조화롭습니다. 거실 스탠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선호도가 더욱 높겠습니다. 가전과 가구, 인테리어가 모두 교체 시공되어 추가 지출 없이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족 단위 생활이 가능하도록 양문형 냉장고와 기역자 싱크대가 시공되어 있네요. 화장실은 환기창이 있어 더욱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 행거 시공되어 옷방으로 사용해도 되고 작은 방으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우레탄 방수 예정인 옥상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 금액 9억 원, 인수금액 9,300만원, 이자공제 후 순월세 348만원, 수익률 45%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